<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젯밤에 오랜만에 제자광성교회 금요철야기도회에 실시간으로 동참을 했습니다. 사 년 전쯤에 이웃 대곡교회 목사님 부부와 함께 우리 교회에서 같이 금요기도회를 가졌는데 그때에도 한동안 제자광성교회 금요기도회에 실시간으로 참여하였었는데 우리 부부와 대곡교회 목사님 부부 이렇게 네 명이 교회에서 금요기도회를 가졌던 이유가 거기 대곡교회도 금요기도회에 나오실 만한 분들이 없었고 우리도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네 명이 모여서 기도회를 했던 것입니다. 또 제자 광성교회를 선택했던 것도 실시간으로 그 교회의 금요 철야 기도회에 동참을 했던 것도 아니 실시간 참석 인원이 참 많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저랑 같은 우리랑 같은 교단의 교회이었고 부산 수영로 교회보다는 사이즈가 적은 교회이지만 실시간은 수영로 교회보다도 항상 백여 명 더 많이 모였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금요일마다 한 천사백여 명이 실시간으로 동참하였는데 그때 이제 저는 아, 이 교회 참 뭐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자 광성교회 금요 기도회를 실시간으로 동참했던 것이죠. 그때가 아마 코로나 팬데믹 이전이었던가 아니면 바로 직후였던가 그랬었는데 아무튼 그 당시에 천사백여 명이 동참 했을 때 그때도 야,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했는데 어, 어제 오랜만에 제가 동참해 보니 초반에는 한 삼천 명대로 동참하더니 갈수록 사람이 증가하여 금요 철야 기도회에 사천백여 명이 실시간으로 동참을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실시간 인원이 한 삼천 명가량이 더 늘었던 것이죠. 그걸 보니 초대교회 때 베드로가 한번 설교할 때 삼천 명이 회개했다는 말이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박해가 있었던 시절 초대교회는 박해 가운데 흩어지면서 또 카타콤으로 숨어 들어가면서도 복음이 널리 전파되었고 마침내 박해했던 기독교를 박해했던 로마는 기독교를 국교로 이렇게 공인하게 되었죠. 이것이 바로 복음이 가져다주는 능력인 것이죠. 어제 제자 그 광성교회 박 목사님이 마르다와 마르, 마리아의 이야기를 이렇게 누가복음 그 십 장 말씀 가운데서 당신은 일과 기도 중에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가? 집중하는가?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이렇게 전해주셨는데, 일로 분주했던 마르다와 말씀을 듣는 그 일에 심취했던 마리아가 이 자매들의 이야기 가운데서 목사님은 일과 기도 중에 무엇에 집중하는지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어제 말씀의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의 말씀은요, 저의 삶을, 저의 목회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일과 기도 중에 나는 과연 무엇에 집중했는가, 이런 것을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아, 이게 내가 집중했던 것이 기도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 저의 아킬레스 건인 것 같았습니다. 기도 외에는 정말 방법이 없는데, 기도 안 하고 잘 되는 거 내 힘이고 내 지혜이고 인본주의밖에 될 수가 없지요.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해도 마귀가 시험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해도 마귀가 시험했는데, 기도 안에서 마귀가 안 건드리는 그 시험이 없는 게 잘 된 게 결코 아니죠. 며칠 전 꼭두새벽 묵상에 제가 이런 말씀을 했지요. 살아있다는 것은 언젠가 아픈 것이 생기기 마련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항상 이런저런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항상. 그래서 하나 해결하고 나면 또 하나 해결, 또 하나 생기고, 그래서 끊임없이 문제와 상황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서를 보면서 사울이, 초대왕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후에 어, 사울은 끊임없이 어떤 일을 하냐면 한 사람 패기에 집중을 합니다. 그게 누굽니까? 다윗 패기에 집중을 하는 것이죠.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다윗의 사이에 그 우정, 그 우정 가운데서 사울의 마음이 확인되고, 그래서 요나단이 화살 쏘는 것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어떻게 쏴면 너는 빨리 도망가라, 그렇게 서로 간에 사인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정말 사인을, 그 활을 쏘고 나서 종에게 그렇게 가지고 가라면서 이 요나단이 사울, 다윗에게 사, 사인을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 그, 이 다윗이 어, 사울의 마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이십 장 이 말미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돌아 어, 들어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장이 끝이 나고 이십일 장에서부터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다윗이 도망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에게서 도망쳐 나온 다윗의 첫 번째 여정이 바로 이 이십일 장에 기록됩니다. 다윗이 도망을 가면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일 절에 다윗이 어디로 가지요? 놉에 갑니다. 놉에 가서 무엇 합니까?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아히멜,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홀로 네가 홀로 함께 어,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도 아무도 없느냐, 이렇게 묻죠. 그죠? 자, 도망가면서 제일 먼저 이렇게 놉 땅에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가고, 그리고 제사장에게 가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도망가다 보니까, 급히 도망 나오다 보니까 어떤 필요한 것, 어, 굶주렸는지 오늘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죠. 삼 절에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제 제사장은 다윗에게 말합니다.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다. 거룩한 떡은 있다. 그 소년들이 여인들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 떡을 줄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급히 도망오면서 먹을 것도 없고 또 이렇게 어, 가는 길에 필요한 것을 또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찾아갔는데 보니까 이 칠 절인가요? 아, 제가 육 절에 보니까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또 말합니다. 당신의 수중에 뭐 칼 같은 거 없습니까? 칼이나 뭐 창이나 그런 거 없습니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어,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 말이 거짓말입니까? 진실입니까? 거짓말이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도망가는 가운데서 다윗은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 이십일 장에서 보니까 다윗 같지가 않아요. 거짓말이 너무 쉽게 술술 나오고 맙니다. 왕의 일이 급하다며 무기를 구하는데 사실 이 모습 속에서 사람이 살다 보면 다윗처럼 도망가는 신세가 되다 보면 아, 이런 모습도 보일 수 있겠구나. 이렇게도 거짓말을 너무 쉽게 하게 되구나. 사람은요, 여러분 상황에 따라 자신의 유불리에 따라 진실을 말하기도 하고 거짓을 말하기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것을 바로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옳고 그름에 의해서보다, 그럴싸한 명분에 의해서보다 상황에 따라 자신의 유불리에 따라 말하기가 쉬운 것이 바로 우리네 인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국회나 헌법재판소에 나오는 분들도 보면요, 두 가지 부류에 이렇게 딱 나누어지더라고요. 나는 그 방송을 보면서 누가 맞다 틀리다 이런 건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그들 중에 분명히 누구는 진실을 말하고 누구는 거짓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자신의 유불리에 따라 말하는 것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다윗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제사장으로부터 자기가 죽인 골리앗의 칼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구절 끝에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봅시다. 끝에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이다, 내게 주소서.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도 이게 과연 맞나? 아니, 우리 조금 더 앞에 가보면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고 나갈 때에 사울이 야야 너 이거 입고 가라면서 자기 군복 벗어주고 자기 갑옷 주고 투구를 씌워주고 그리고 자기 칼을 줍니다. 그런데 다윗이 몇 발자국 걸어가 보면서 이거 성경 구절에 보니까 익숙하지 아니함으로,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아이고 이거 입고는 도저히 골리앗 앞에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의 옷도 사울의 칼도 익숙하지 않아 이 다윗은 자기에게 익숙한 뭐요? 막대기와 매끄러운 돌 다섯 개만 들고 갑니다. 참, 그런데 사울과는 신체 사이즈가 비교가 안 되는 골리앗의 칼을 보고 이, 이와 같은 것이 없다. 그건 내주십시오. 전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뿐 아닙니다. 이십일 장에서 다윗의 모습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또 나옵니다. 사울을 피해 사울의 영향력이 없을 것으로 보이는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갑니다. 자, 십 절 볼까요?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블레셋은요, 다섯 개 연합, 다섯 개 이 도시의 연합체로 이루어진 그런 국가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가드인데 그 가드 왕 다, 그, 어, 아기스에게로 다윗이 갑니다. 자, 골리앗이 어디 사람입니까? 골리앗이 바로 이 가드 사람이란 말입니다. 가드의 영웅 골리앗을 이긴 전사가 그 다윗이 가드로 들어가 항복을 한다면 가드 왕에게는 좋은 일 될 수도 있겠죠. 가드 왕에게 골리앗의 칼을 바침으로 항복함으로 어쩌면 자기가 거기서 야, 그렇게 한다면 내가 목숨을 부지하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일 절에 또 반전이 일어나죠. 같이 읽어봅니다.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자, 여기까지요. 자, 사람들은 지금 다윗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땅의 왕 다윗이지, 다윗이 아니냐니까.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지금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어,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그 골리앗을 죽였을 때에 여인들이 불렀던 그 노래를요, 가드 사람들도 아는 거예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는 그 노래를 아는 거예요. 그 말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십이 절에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러니까 다윗은 이 가드 사람들이 이 그 땅의 왕 다윗 아닙니까? 그러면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을 하니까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저는 오늘 이 구절을 또 보면서요, 아, 사람이 이 쫓기고 도망가다 보면요, 항상 마음에 두는 것이 있는데 이 앞으로 가보면요, 사무엘상 십육 장이든가 거기에 보니까 십팔 장 구 절에 사울이 다윗을 그날 이후로 주목하였더라. 비슷한 그런 맥락의 말이죠. 그러니까 앞에 십팔 장에서 사람들이 이 전쟁, 이 다윗이 돌아올 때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 이야기 했을 때에 그때 그 이야기를, 그 노래를 들었던 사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사, 그, 그 노래를 여인들이 부르는 노래를 듣고 마음에 두었고 이 주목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주목하였더라. 오늘 이 여기에 나오는 십이 절에 나오는 다윗이 그의 마음에 두고 이 말이나 같은 비슷한 맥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래서 다윗은 아기스가 이 상황을 보면서 야, 이거 아기스가 날 죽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불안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윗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이것도 참 또 대박이죠. 어떤 선택을 합니까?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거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 이 이십일 장을 오늘 보니까 참 다윗이라는 인생하고는 참 매칭이 안 됩니다. 아무리 봐도 참 모순 덩어리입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이 사무엘, 사무엘을 통해 가지고 기름 부음 받을 때요, 어떻게 됩니까?
다윗은 그날 이후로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되었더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된 사람이 왜 이렇게 오늘 이십일 장에 보니까 거짓말하고 쪼잔하고, 아니 뭐, 왜 이렇게 미친 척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 보이고 있는지. 자기 살려고 하는 사람은 급하면 참 자기 살려고 이런 모습을 누구라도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해는 안 되지만은 사울을 피해 도망가는 길에서 일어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까? 사무엘에게 이가 그다 하면서 기름 부으라고 했던 다윗이지 않습니까? 이미 왕으로 찜해놓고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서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다윗에게 부었죠. 성경은 그리고 십육 장 십삼 절 중간 이후에 이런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그랬던 다윗 아닙니까? 그랬던 다윗이 오늘 이십일 장에서는 왜 이렇게 여유가 없고 왜 이렇게 쪼잔해지고 왜 이렇게 거짓말하고 나중에는 미친 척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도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윗과 같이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이십일 장에 보니까 먹을 것이 이렇게 또 없다 보니까 제사장 수중에 있는 떡 다섯 덩이, 여러분 떡 다섯 덩이 그라도 있으면 난 좀 달라고 했는데요, 내 손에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다윗이 사는 길은 떡 다섯 덩이가 아닙니다. 골리앗의 칼도 아닙니다. 가드왕 앞에 가는 것도 다윗이 사는 길이 아닙니다. 다윗이 사는 길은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읽고 그리고 시편에 다윗의 시편을 여러 장 읽었는데요, 그 중에 시편 일 편부터 십칠 편까지 그리고 오십육 편, 칠 편, 오십이 편 등 약 한 스무 편을 읽었는데요. 도망가는 길에서 시편을 썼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읽으면서 다윗의 시편을 또 같이 읽었는데요. 보니까 다윗은요, 다윗이 사는 길은요, 이거 뭐 골리앗 칼, 골리앗의 칼을 든다고 떡 다섯 덩이 얻는다고 가드왕 앞에 간다고 다윗이 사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도망가는 길에서 시편 일 편의 고백을 합니다. 어떤 고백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 인간의 처세술이 다윗을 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고백이, 그의 시편이 그로 하여금 다윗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살게 하는 것입니다. 상황은 다윗 같은 사람도 그날 이후로 기름 부음을 받은 후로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되었던 사람도 보니까 거짓말쟁이가 되고 쪼잔한 사람이 되고 미친 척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의 입술의 고백이 바로 그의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다윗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연약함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입술의 선포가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고 이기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요, 저와 여러분도 상황 앞에 흔들리기 쉬운 인생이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갈망하며 고백하는 그 신앙 가운데 내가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오늘도 깨닫고, 여러분 일에 붙들리기보다는 기도에 붙들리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에 붙들릴 때, 아, 어제 저는 박 목사님을 보면서, 야, 그래, 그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서도 기도에 붙들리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실시간으로 동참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아졌구나, 그렇게 또 어, 발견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일에 붙들리기보다는 기도에 붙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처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인생이 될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우리는 오늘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상 이십일 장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어찌 보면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던 것보다도 더 참 뭐 그 드라마틱한 어떤 정말 그 기가 막힌 일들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음을 발견해 봅니다. 사람이 도망가면서 여유가 없다 보면 이렇게 거짓말도 하게 되고 또 이렇게 참 쪼잔해지기도 하고 참 비, 좀 비굴해지는 모습, 그 미친 척하는 이런 모습들, 참 이게 인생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 역시 상황에 붙들리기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떤 상황 앞에 설 때마다 상황 너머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윗이 그 도망가는 수많은 나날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잘한 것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의 신앙 고백이 또렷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인생에 우리 역시 다윗과 같은 선택의 기로에서 수많은 갈등이 있고 나도 모르게 조급해지고 여유가 없고 쪼잔해질 수도 있고 정말 다윗처럼 미친 척 했으라도 나 살기 위해서라면 정말 기도하기보다는 일에 살려고 일에 더 미칠 때도 많았지만, 그러나 오늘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도망가는 가운데서도 수많은 시편의 고백을 통해 가지고 다윗이 다윗 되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도망가는 여유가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을 하고 아름다운 시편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에 다윗의 인생의 길이 열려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 이 세상에 남은 인생의 연수를 살면서 일에 붙들리기보다 기도에 더 붙들릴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정말 다윗이 선택했던 오늘 골리앗의 칼, 떡 다섯 덩이 이거 아니라는 것, 이거 아님을 알게 해주시고, 말씀을 선택하고 은혜를 선택하고 기도를 선택하는 것이 살려고 미친 척하는 게 사는 것이 아니라 살려고 말씀 앞에 몸부림치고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 나아가는 것이 인생이 회복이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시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경외하며 기도에 말씀의 은혜에 붙들림 바 되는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을 준비하며 오늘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나의 연약함이 무엇이고 나의 실수가, 나의 잘못, 나의 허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고 붙드시고 주님, 오늘 이 하루를 살면서도 시작하면서 다윗의 이 이십일 장에 나타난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참 인생이 한없이 연약하다는 것, 인생이 한없이 부족하다는 것, 인생이 참 별거 아니구나, 상황에 이렇게 붙들려서 쪼잔해질 수밖에 없고 거짓말하게 되고 미친 척하게 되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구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현 주소를 발견하게.